영국의 경쟁사 이미 임상 실패, 셀트리온 흡입형 치료제 관건은 변이와 개발 속도. 셀트리온 플러스 2.98% 상승, 헬스케어는 플러스 3.48%, 제약은 플러스 4.14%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제약의 반등세가 가장 강하게 나오면서 제약은 목요일 종가를 회복을 했죠. 세 종목 모두 오늘 거래량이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천의 셀트리온 분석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천입니다. 셀트리온 오늘 공시를 발표를 했습니다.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인데요. 다른 게 아니고요. 흡입형 치료제에 대해서 유럽의 임상 3상 시험 계획을 신청했다는 내용이죠. 유럽에서의 임상 3상이며 그리고 신청일은 22년 2월 24일이죠. 임상 승인기관은 루마니아 국립의약품 의료기기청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렉키로나주도 임상이 루마니아에서 진행이 됐잖아요. 임상과 관련해서는 셀트리온하고 루마니아하고 친한 관계죠. 임상시험의 목적은 14일까지의 임상적 회복 기간이잖아요. 14일 동안 회복을 하느냐 마느냐, 이것이 바로 유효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임상시험 대상자는 글로벌 전체적으로 2200명이고요. 치료기간은 3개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증, 중등증 환자에 대한 유효성 및 안전성을 입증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임상시험 계획을 루마니아뿐만이 아니라 유럽 내 일부 국가들에도 제출을 하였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미 제출을 했죠. 2월 3일 날 세르비아, 보스니아, 북마케도니아 이렇게 제출을 한 상태죠. 그리고 앞으로도 순차적으로 여러 국가들에 대해서도 임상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이러스 변이에 대응 가능하다, 이 부분이 핵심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확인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적은 용량으로 치료 효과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비용 효율화를 기대할 수 있다. 이것은 경제성이 되는 것이고요. 또한 집에서 자가투약이기 때문에요. 이것은 환자의 편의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2월 3일에 이어서 오늘 공시에 나온 것은 루마니아가 포함이 되면서 2탄이 되는 것이죠. 빨리 모아서 2200명 진행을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편 흡입형 치료제에서 전 세계에서 1등으로 달리고 있던 영국의 시네어젠이잖아요. 지난 2월 21일 날 로이터 통신에 보도된 내용인데요. 시네어젠이 임상에서 3상에서 실패를 했잖아요. 후기 단계 연구 실패 이렇게 됐잖아요. 시네어젠의 SNG001이죠. 이것이 후기 연구의 1차 및 2차 목표에 실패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요. 1차에서는 치료제의 효능을 따지는 것이거든요. 2차에서는 안전성을 따지는데 둘 다 실패했다는 이야기죠. 그 이야기는 역시 오미크론에 대한 효능이 없다는 것이 결정적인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본문 내용을 살펴보더라도 시네어젠의 흡입형 치료제가 마지막 3상 임상시험에서 실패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영국의 시네어젠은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시간이 또 많이 걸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셀트리온은 이미 지난 2월 4일 날이죠. 4일 날 미국의 임상 사이트죠. 미국 보건연구원 산하 미국 국립보건도서관의 임상시험 사이트잖아요. 2월 4일 날 계획서를 내서 제출을 한 것이죠. 이 당시 내용도 거의 같은 내용이죠. 2200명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일정 스케줄이 나오잖아요. 시작 예정일이 4월 달이고 1차 완료 예정일이 11월, 최종 완료 예정일이 내년 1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임상 대상자의 모집이 빨리 되게 되면요, 4월 이전에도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진행이 빨리 되면은 11월 이전에도 1차가 완료될 수 있고 최종 완료 역시 날짜를 더 앞당길 수 있다는 측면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구체적으로 지난 2월 5일자 영상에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안 보신 분들은 참조를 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셀트리온의 흡입형 칵테일 치료제는요, 이제 글로벌 임상 3상에 들어가 있는 상태죠. 2200명에 대한 모집을 지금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핵심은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첫 번째는 변이에 대한 효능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개발 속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빨리 좀 개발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셀트리온 계속적으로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 이렇게 궁금해지잖아요. 특히 본업인 바이오 시밀러 놔두고 왜 자꾸 이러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면요. 일단 팬데믹 시대에서는 역시 처음에 주사형이었잖아요. 정맥 주사형으로 해서 렉키로나주가 나왔고 리제네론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나왔잖아요. 그런데 요 팬데믹 상황이 진행이 되면서 오미크론이 등장을 하면서 지금 요 단계에 있습니다. 중간 단계에 놓여 있는 것이잖아요. 과연 여기서 이제 엔데믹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팬데믹이 좀 더 지속될 것이냐, 이런 과도기 중간 과정에 지금 현재 놓여 있는 상태잖아요. 여기서 머크와 화이자사의 경구용이 나오면서 사실 주사형은 입지가 이렇게 작아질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엔데믹으로 가게 돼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엔데믹 시대로 가느냐 마느냐는 즉 오미크론 변이가 이게 마지막일 것이다. 물론 스텔스 오미크론까지 나오면서 이것이 이제 변이 바이러스로서는 거의 마지막 단계일 것이다. 새로운 치명률이 높은 변이는 없을 것이다. 뭐 이러한 지금 분위기잖아요. 물론 그것은 어떻게 될지 앞으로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요. 이에 따라서 이것이 이제 엔데믹으로 가는 과정으로 가는 것이죠. 즉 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다 하더라도 치명률, 즉 심각하지 않다. 여러분 주변에 보시더라도요, 최근에 오미크론의 경우는요, 젊은 사람들은 일반 감기약, 해열제 이런 거 먹고 다 낫거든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요, 연령이 높으면서 기저질환이 있는 쪽이 첫 번째 위험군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놓치고 있는 것이 바로 유아와 그리고 청소년 쪽이거든요. 이 엔데믹 시대에서 핵심은 뭐냐면은 치료제든 백신이든 고연령이면서 기저질환이 있는 케이스, 그리고 나이가 어린 쪽이죠. 이런 쪽으로 타겟을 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인데요. 그 이야기는 또 한편으로 엔데믹의 개념 자체가 이제는 감기처럼 독감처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감기 중에서도 독한 독감의 경우는 아직도 존재를 하잖아요. 미성년자들, 특히 어린이들은 독감 예방주사를 맞잖아요. 그리고 연령이 높으신 분들도 독감 예방주사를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백신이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감에 걸리게 되면 치료약을 먹어야 될 거잖아요. 이 부분이 바로 경구용이죠. 여기에 플러스 하나가 더 추가되는 것이 바로 흡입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엔데믹 시대에는요, 웬만하게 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도 스스로 완치율이 높기 때문에요, 심각한 경우 이외에는 경구용이든 흡입형이든 처방이 잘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흡입형은 팬데믹 시대처럼 대박이다, 이런 개념은 아닐 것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미성년자와 연령이 높은 기저질환 쪽, 이제 위험군 쪽에서는요, 결국은 경구용과 흡입형이 쓰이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게 됐을 때 조금 심각한 상황이 왔을 때는 경구용보다 흡입형이 약효라든가 가격 측면에서 저렴하다, 이런 부분들이 입증이 된다면요, 흡입형도 충분히 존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는 이 감염병 자체가 독감화되기 때문에요, 그냥 상용적인 약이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백신이잖아요. 지금 현재의 백신들은 3차 접종을 했지만 또 6개월 이상 지나면은 약효가 떨어지기 때문에 또 백신 맞아야 돼요. 백신은 계속적으로 나와야 된다. 이것이 독감으로 생각을 하면은 독감 예방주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것이죠. 독감 예방주사도 마찬가지잖아요. 젊은 층들은 잘 안 맞잖아요. 미성년자라든가 또 연령이 높으신 분들이 맞는 거잖아요. 그와 같은 개념의 백신이 앞으로 나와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야기하고 있는 백신, mRNA 백신, 이런 개념들이 바로 이제 그런 개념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나왔던 모더나라든가 뭐 이런 백신들처럼 또 이게 뭐 대박이 난다, 이런 개념은 역시 아니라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에서 트라이링크사와 함께 전용 백신 개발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지난 2월 24일 날 엔데믹 대비 변이 대응 솔루션 강화, 이런 제목으로 셀트리온이 보도자료를 냈잖아요. 그 내용 중에 핵심적인 부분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백신이 있어야 되긴 있어야 됩니다. 현재의 백신 말고 새로운 개념의 백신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을 일단 시작을 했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바이러스에도 적용 가능한 차세대 mRNA 백신 플랫폼이잖아요. 이것을 개발을 목표를 하고 있다. 이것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번 감염병 말고 또 새로운 감염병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럴 때도 빨리 백신을 만들 수 있도록 미리 플랫폼을 다 만들어 놓겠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핵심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여기 바로 나오는데요. 셀트리온은 엔데믹 상태에 도달을 했을 때 시장의 요구에 따라 오미크론 전용 백신의 상업화 여부를 판단한다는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바로 이 부분이죠. 이것이 엔데믹 시대가 되게 되면은 이 백신, 오미크론 전용 백신을 통해서 지금 현재의 독감 예방주사 같은 개념의 백신을 만들겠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백신은 지금까지 팬데믹 시대에 나왔던 그런 개념의 백신이 아니라는 것이죠. 독감의 개념으로 앞으로 계속적으로 꾸준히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흡입형 치료제도 같은 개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흡입형 치료제와 이 mRNA 백신 이 개념은요, 팬데믹 시대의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 오늘 외국인들이 62억의 매수 우위죠. 자사주는 하나도 안 샀고요. 공매도는 23,000주로 다시 감소하는 모습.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를 하잖아요. 창구별로는 JP모간에서 32,000주를 매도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34,700주 매도가 나온 상태고요. 거래가 너무 잠잠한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주가가 또 큰 반등을 못하고 있고 이렇게 옆으로 자꾸 세우는 모습이죠. 한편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외국인들이 90억 매수, 자사주 오늘 17,033주가 있었는데요. 공매도가 크게 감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14만 6천 주의 매수잖아요. 외국의 창구를 보시면은 JP모간 UBS 쪽에서 하루 종일 4만 4천 주씩 매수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외국계 전체적으로 8만 8천 주의 매수가 나온 상태죠. 하지만 헬스케어도 거래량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감리 때문에 계속 눈치를 보는 것이죠. 한편 셀트리온 제약은 상대적으로 오늘 강한 모습이 나왔죠. 4.14% 상승을 했고요. 외국인들 45억 매수 우위입니다. 양봉의 모습이 강하게 나오면서 목요일 종가를 다 회복을 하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공매도가 크게 줄어들죠. 1700주로 줄어들었고요. 외국인들 5만 3천주 매수인데요. 창구별로 보시게 되면 역시 UBS와 JP모간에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외국계 전체적으로 22,500주 매수가 있었고요. 외국계 창구 매도는 없는 모습이었죠. 결국 셀트리온 제약이 렉키로나주에 대해서 국내 공급을 중단한다, 이런 부분들이 악재가 아니고 호재라는 것을 시세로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어저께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어떠한 좋은 이야기도 시장에 잘 먹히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심리적으로 감리에 꽉 묶여있는 상태예요. 따라서 감리 결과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죠. 이제 다음 주면은 3월 3일 날 열리게 되잖아요. 증권선물위원회가 열리게 되는데 만약에 이때 또 연기를 한다 이러면 금융당국에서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요. 이번에는 연기하지 말고 바로 좀 했으면 좋겠고요. 3월 16일이 될지 3월 23일이 될지 금융위원회에서 최종 결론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물론 한편으로 보면요, 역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의외로 무혐의다 이런 개념이 되게 되면요, 빠른 속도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정을 하는 거예요. 물론 결론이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요. 따라서 3월 말까지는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고, 만약에 3월 말을 넘기게 된다면은 과징금을 부과를 할 수 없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그 이후엔 제재 조치가 나와도 좀 그렇잖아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번에는 3월 말까지 결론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조금 지루하고 답답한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서히 눈앞에 다가오는 이 감리 부분이 해결이 돼야만 실적이라든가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 정상화의 길로 갈 수가 있다는 부분들이잖아요. 또한 실적 측면도 2022년 올해는 상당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안정적인 마음으로서 좀 더 길게 보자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